그림과 같이 좌표 공간에서 서로 수직인 두 평면 알파와 베타가 있습니다. 평면 알파 위에 삼각형 ABC가 있고요. 평면 베타 위에 삼각형 BCD가 있는 거죠. 그죠? 예, 그런데 이 각 CAB와 각 BCD가 전부 직각이고요. 그 다음에 AC는 15, 그 다음 BC와 CD는 25이다. 이렇게 길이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점 A와 직선 BD 사이의 거리를 D라고 한다면 D제곱의 값은 얼마겠느냐라고 묻고 있죠. 자, 그런데 이 그림을 우리가 뒤집어서 베타를 바닥에 놓고 알파를 수직으로 세워놓고 생각하면 훨씬 생각하기가 쉽다라는 겁니다. 한번 그렇게 그려볼까요? 자, 이거 봐. 여기에 이제 베타라는 평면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알파라는 평면이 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여기 위에 지금 우리가 BCD를 먼저 그려야 되는데 여기를 B로 잡고요. 요렇게 한 다음에 직각이 돼야 되니까 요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요렇게 해서 여기가 직각 표시를 한 다음에 요렇게 그려보죠. 그럼 여기가 B, 여기가 C, 여기가 D 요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 BCD의 거리가 전부 다 25라고 했거든요. 그죠? 예, 그래서 요 길이는 25고 요 길이도 25다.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보죠. 그 다음에 요 BC 한 변을 공유하면서 A라는 점이 이제 이 알파 위에 있어서 ABC를 만들어야 되는데 대충 그려보면 요렇게 생겼다. 한번 그려볼까요? 요렇게 여기가 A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될 건 뭐냐면 이 A에서 BD까지의 거리인데, 참, 우리가 AC가 15라는 것도 주어져 있죠. 근데 요게 이제 직각이니까 25 대 15는 얼마예요? 바로 5 대 3이니까 여기가 5 대 3 대 4에서 AB의 길이는 뭐 20, 뭐 필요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우리가 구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냐 하면 바로 A에서 직선 BD까지의 거리, 다시 말하면 A에서 직선 BD에다가 수선을 내렸을 때 요 수선의 길이를 우리가 구해야 됩니다. 그런데 요렇게 그려놓고 보니까 이 왠지 삼수선의 정리 같은 희미한 착각이 든다 이거지. 그지? 그래서 보면 봐. A에서 BC에다가 요렇게 수선을 그립니다. 요렇게. 그런데 이미 이 두 개 평면이 수직이다라고 문제에서 줬기 때문에 A에서 BC 위에 수선을 내려버리면 이 A에서 BC, 요 H라고 그럴까요? 요 점을 H라고 한다면 요 AH가 밑바닥 평면 누구야? 요 놈이 지금 베타고 요 놈이 알파죠? 네, 평면 베타와 수직임을 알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봐라. A에서 BD 위에 수선의 발을 내렸고 베타 위에 있는 직선이죠. 그 다음 A에서 평면 베타의 수선을 내렸기 때문에 우리가 요 둘을 연결한 이 BH를 연결을 하게 되면 요 놈도 BD의 수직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럼 끝났네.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이 AH의 길이가 얼마고, 그죠? 요 놈을 우리가 뭐라고 할까요? 요 놈을 그냥 요 점, 그죠? 요 점을 A, B, C, D까지 나왔나요? 요 놈을 그냥 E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EH의 길이가 얼마인지만 알면 요 놈이 직각이 될 거기 때문에 삼수선의 정리에 의합니다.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야? AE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봐라. 요 삼각형을 먼저 그려보면요. 요렇게 그려보면 여기가 직각이고 요게 15고 요게 20이고 요게 25인 걸 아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요렇게 수선을 내려버리면 요 놈도 어떻게 돼야 돼? 전부 3대 4대 5 직각삼각형이 돼야 되잖아요. 따라서 요 놈이 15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가 되는 거야? 5대 3대 4니까 여기가 얼마? 9가 되는 거고 여기가 12가 됩니다. 당연히 요 길이는 16이 되겠죠. 이렇게 된 걸 볼 수가 있단 말이야. 따라서 우리가 AH의 길이가 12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 다음에 여기가 B고 지금 여기 상황이 여기가 B고 여기가 C니까 우리가 다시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가 B고 여기가 C고 여기가 D인 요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그릴 수가 있는데 이놈 이 H라는 점이 지금 B로부터 16만큼 떨어진 점에 있다라는 거야. 따라서 요만큼에다가 우리가 H를 찍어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H에서 E라는 건 뭐냐 하면 H에서 바로 BD에 내린 수선이잖아. 여기 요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E라는 걸 아는 거야. 근데 우리가 요 길이가 지금 16이고 요 길이가 9인 걸 알고 있어요. 그랬을 때 EH의 길이는 봐. 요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었으니까 여전히 요 각은 4분의 파이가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요 BH의 길이가 16이라면 바로 요 길이는 16을 루트 2로 나눈 놈이 될 거다라는 거야. 맞아? 그러면 얘는 EH의 길이라는 요 놈은 바로 루트 2분의 16이 되는 거고요. 얘는 8루트 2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네요. 그죠? 그럼 끝났어. 이제 우리는 요렇게 요렇게 그림만 그리면 끝난 겁니다. 됐죠? 요 길이가 여기가 지금 E고 H고 A가 되는 거죠. 따라서 AH의 길이는 12인 걸 알고 있고요. EH의 길이는 8루트 2인 걸 알고 있습니다. AE의 길이가 우리가 구하는 D이기 때문에 결국 D의 제곱은 바로 12의 제곱 플러스 8루트 2 전체의 제곱과 똑같아지는 거죠. 됐죠? 그럼 얘는 144 더하기 64의 2배가 되는 거니까 128이 되고요. 이 둘을 더하면 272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272입니다.